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 아니야, 이거 팔래. 빨간 거 마체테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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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게임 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졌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됐어. 롤할 준비 됐어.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이거 뭐죠? 몸 주변에 이거 도는 거? 누가 먹어, 누가 보면 포션 반줘야겠네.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어, 사라졌다.
미니언
건 아니야.
아, 패시브구나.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패시브. 아닌데? 패시브는 손에 들어오는데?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아, 시끄러. 신지드 정글이니까 무난하게 시작하게 해주면 안 되겠죠. 뭔가 내가 여기서 레드를 뺏거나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레드 뺏고 그냥 시작해야지. 저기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헤이, 저기서 먼저 죽었네. <clears throat> 역시 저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어요. 저쪽에 뭔가 냄새가 구렸어. 이거 먹고 내 블루 먹으러 가면 되겠네.
과거의 짐들.
저기 너가 함부로 들어가면 어떡해. <laughs> 지금 시간에 있으면은 그냥 죽어주겠다라는 그냥 그런 건데.
오랫동안 방랑했지.
자, 첫 번째에서 스마 쓰고 한 마리만 더 먹고 그래야지 이렙 찍으니까.
실수에서 배운
바로 블루 먹읍시다. 포션 아낌없이 사용해서. 티모, 아, 이렙 갱 같은 거 해서 티모 따볼 걸 그랬나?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왠지 bottom도 이렙 갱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삼, 이, 일, 파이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아. 뭐지? 흑형 오버했나 본데? 저쪽까지 가서 죽은 거 보니까.
더블 킬.
나이스. 퍼블 주고도 지금 잘 하네, 우리 bottom.
꼭 필요한 순간이야.
아마 이제 이거 먹고 여기로 갔겠지?
오랫동안 방랑했지.
미드 갱킹 한번 할래나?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희생당하는 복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확하네요. 올 것 같더라, 딱 시간이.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내 레드도 안 먹었네, 그러면 얘. 아이고. 내 레드도 안 먹었다 이거야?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바로 블루 먹고 이거 먹고 그렇게 한 거네. 뭔가 신지드 정글 망했네요. 저런 거는 초반에 망해버리면은 밑도 끝도 없이 답이 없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안 넘어가지는 건가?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해.
넘어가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요걸 마저 먹어야겠군. 한 번. 아씨, 이건 넘어가지는 건데. <clears throat>
과거의 짐들.
아, 얘 한번 따고 싶은데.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너무 많은 죽음을
자, 첫템은 칼로 야만의 몽둥이를 가면 좋겠지만 일단 돈은 부족하고, 신발 하나에 칼 하나 더 사고 나머지 포션 포션 합시다.
스스로 선택할 길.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만화가 없군. 역시 흑형, 흑형 타릭 조합이 강해.
실수에서 배우는
로밍 가는데? 저거 신지드가 완전 망가졌죠? 지금 삼 레벨이네. 완전 느리구만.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카정합시다. 계속 괴롭혀줘야 돼, 저런 애들은. 더 크게끔 여기도 찌르고, 아마 지금 이거 먹었겠죠. 이거 먹고 이제 위쪽에 가고 있을 거예요. 그때 내가 괴롭혀주면은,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어? 이것도 안 먹었네? 이거 내가 먹고,
과거의 짐들.
아마 여길 통해서 위로 먹으러 갈 것 같은데. 아, 얘 뭐 하는 거야? 보이질 않아. <laughs> 그래, 차라리 여기서 미니언 지나간 타이밍이긴 하니까 여기 잠깐 들렀다가요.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스마 한번 쓰고 top갱 갑시다. 괜찮은 것 같아요.
Top 안 보이네. 이제 육 레벨 찍었고 심어봤자 버섯 한 개겠지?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그것만 피해서 가면 돼. 고. 고까지 고까지 고까지.
오랫동안 방랑했지.
오케이, 노전멸. 아! 왜 못 넘어가냐 나는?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나는 왜 못 넘어가는가?
모두 다 지나가기 마련이야.
분명히 넘어가기 쉬운 장소인데 이 티모를 죽이겠어 나는.
오랫동안 방랑했지.
아우 아우 아우. 어, 어, 시름시름. 포션 먹고 일단 한 번만 정하면 되는데.
과거의 짐들.
오케이, 미드 가자. 님이 맞으면 어떡하나요?
음, 피로 물들었어.
블루 젠이고. 아, 신지도 이거 게임 끈 거 아니야? 이 정도로 안 보일 수가 없는데. 오!
칼은
오!
적을
나이스.
고스란히 비추는 법.
처치했습니다.
어? 이걸 먹었고 신지드가? 그럼 bottom이다. <clears throat>
실수에서 배우는 거지.
좋아. 이건 어쨌든 내가 가면 킬은 나오겠군.
이제 눈을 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죽일 수 있겠죠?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영혼까지도 버린 건 아니야.
아, 타릭 서포터가 진짜 너무 흥해. 여러분 타릭 서포터 하세요. 두 번 하세요. 정글로 써도 좋습니다. 신지드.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승률이 가장 높대요. 시즌 바뀌고 나서 타릭 서포터가, 아, 서포터가 아니고 타릭 캐릭터가 얼마나 좋은 건지 알 수 있죠.
나아갈 길을 스스로 선택하는
여기서 예, 짐작해 볼 수 있겠죠? 자, 포션, 포션 가고 하나 더 사자. 우리 레드 젠 시간. 그렇지. 적 레드도 젠 됐고 신지드가 이거 보고 가서 먹었겠지. 그 다음에 행로는 top은 밀고 있으니까 안 갈 거고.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아마 미드에서 만날 가능성이 크네요. 한 번 더 역갱 쳐줍시다. 한 번만 더 망하면은 쟤는 진짜 끝이야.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방금 그 템 왜 가시는 건가요? 좋아요. 무슨 말 하는 거지? 어떤 템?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top에 있네. 어어, 저렇게 맞아주면 오케이. 애쉬궁 실패. 모라나 템이 이상하다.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얼음성군님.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거지.
호환 좀 맞아요! 어어.
다른 방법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의심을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뭐야 쟤들. 많이 돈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 이거 사 번이랑 오 번이랑 헷갈려. 돌겠구만. 아, 형 때리지 말지.
그,
아, 좀 그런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도를 넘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오랫동안 방랑했지. 폭력을 끝내는 것 폭력뿐이야.
잘해놓고 벽은 넘지 못하지. 야, 이거 왜 안 넘어지냐? 그래, 넘어지잖아. 아, 진짜. 이게 왜 안 넘어지지? 답답해 죽겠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아, 하이야! 그렇지. 아유, 벽 넘는 게 제일 힘들었어. 좋아. 그래, 잘 넘는데 말이야. 네, 진흙이님 팬클럽까지 고맙습니다. 어? 잘 넘는데 왜? <clears throat> 자, 천칠백 원 모아서 살 수 있는, 일단 이거랑 널 올리지는 못하는데 저거 타링 목숨 내놓고 하는 거죠? 왜 저러나 몰라. 나도 핑크 하나 삽시다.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아, 네, 포션 포션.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건 쉬운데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게 이게 좀 애매한 것 같아. 딱 붙어야 되나? 니달리처럼? 니달리 하는 느낌으로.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일단 이런 벽은 쉽죠. 이렇게. 근데 몇 개 좀 어려운 벽이 있는 것 같아. 느낌이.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로밍을 정말 좋아하시네.
과거의 짐들.
미드비야. Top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Top까지, top까지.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Top을 가시지. 아, 정말. 저건 정글러한테, 저런 임무는 정글러한테 맡겨주시고 top을 가셨더라면 저 팀으로 한번 따를 수 있을 텐데.
너무 많은 죽음을
그래. 이 상황 그대로 가는 거죠. 정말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지. 아마 오케이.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무조건 잡아야 돼. <laughs> 얘 여기 숨었다. 안 보이네. <laughs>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여기로 와.
그건 끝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게 내 눈에.
티모 불쌍하다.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야, 티모 패시브 알죠? 숨는 거. 그거 쓴 겁니다. 레드 먹으러 가겠다. 도움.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템바 불쌍하다, 불쌍해.
모두가 지나가게 마련이야.
지켜봅시다. <laughs> 죽었다.
오랫동안 방랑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생방이죠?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이거 또 왔네. 어휴, 저게 정신을 놨네. 와드를 안 샀어? 티모 또 죽입시다, 저거. 와드 안 사면은 나 이런 대로 계속 할 건데 또 죽어줘야죠.
어떻게 나아가야지?
헐. 대박. 할 수 있다! 그렇지.
저들을 응징할 시간이야. 망설이지 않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신발 컬감신. 템이 빠방하구만. 아, 이럴 때는 아니야. 요거 사고 이렇게 하나 가자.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나도 모르게 먹어버렸어. 아, 내가 그냥 줄라 했는데 엔간하면 내가 주는데.
과거의 증오를
아, 티모라 가지고 버섯으로 와드하겠다는 생각은 버려야 돼. 와, 버섯도 깔고 와드도 해야지 완벽한 이제 안전한 하우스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티모
대의를 위해
도서라도 훅 가는데 정글 신지드라.
오랫동안 방랑했지.
저거 지우고 제가 갑시다.
저들은 도를 넘었어.
어이구 어이구, 둘, 셋.
다른 방법은 없어.
전장의 지배자.
모래에 알지.
하, 또 못 넘어갔다. 용이나 먹죠? 용 없나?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넘어가지는 장소인가? 아, 내가 넘어갈 수 있는 장소도 못 넘어가고 그러니까 이게 넘어가지는지 안 넘어가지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 그러니까 맨날 아, 여기는 안 넘어가지는 건가? 하고 있으면 다른 리븐은 넘어가더라고.
폭력뿐이야.
미치겠네. 궁 날라간다. 궁 날라간다. 안 맞는군.
실수해서 당하는 거지.
오는 듯?
꼭 필요한 방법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고.
희생당하는 게 없어. 이제 눈을 떴어.
하! 그냥 깔개고 볼걸. Oh my God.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오! 은이! 하이! 하이! 호이! 아! <laughs> 으아! 아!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죽을 뻔했다. 어! 어! 죽을 뻔했다. 병 못 넘어서 죽을 뻔했다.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와, 타릭 봐. 졸라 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킹하는 서포터 타릭. 여러분 해보세요.
저렇게 쓸 수가 없어 진짜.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top이 힘든 거 같죠? 왠지? <clears throat> 악어라 그런가? top 한번 더 가져야겠다. 악어님께서 그렇지, 상급 토템을 사셨네. 저거를 빨강으로 바꾸고 버섯을 지어야 되는데
과거의 진흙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러면 힘들 수밖에 없지. 먼저 밀렸네 결국엔 타워를. 티모 상대하는데 와드보단 빨강색이 좋겠지. 그쵸? 구렙 찍자마자 저거 그냥 올려버리고 업그레이드.
실수해서
그러면 개 쉬운데. 어? 과연 안 맞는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어? 있는데?
학살 중입니다.
헐, 뭐야. <laughs> 어떻게 된 거냐? 숨어있었구나 또.
오랫동안 방랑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서렌이야. 완전 쉽게 갔는데?
승리!
으아, 완전 쉽게 갔다. 첫판. 첫판은 보통 난 대부분 망하는데 굉장히 쉽게 갔네요. 백구십구 승이라.